지시를 따르라. 주의력 집중. 별거 아니야. 보존의 이름으로 조심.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산에 올린 용의 포효.
어리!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지시를 따르라.
조심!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여기서 끝이다.
이번 판은 배당률이 꽤 높게 마음껏 써. 어리!
끝내주지.
부름의 고통이여 떠나라.
이 몸을 불태우리다. 찬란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적시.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주의력 집중. 지시를 따르라. 보존의 이름으로.
이것뿐인가? 이것뿐인가?
산에 올린 용의 포효. 우린 함께다. 여기서 끝이다. 주의력 집중. 더는 접근하지 마.
이것뿐인가?
보존의 이름으로.
이것뿐인가?
낙담 말거라. 여기서 끝이다.
끝났어.